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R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의 정식 트림은 스포티지R 투더블유디 TLX 최고급형 차량이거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이천십일 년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 컬러 차량인 거 보실 수 있고, 도장 상태에 보시면 약간 여기 긁힘은 살짝 있네요. 네, 여기 살짝 여기 이렇게. 네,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양호한 편이고 지금 먼지가 내려앉아서 그런데 이런 부분은 세차하시면 훨씬 더 네, 깨끗하게 그래도 관리 잘 된 차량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릴 상태 아래쪽에 덕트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큰 기스나 뭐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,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네, 보시면 뭐 따로 흠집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휠 상태도 보시면은 오, 양호한 편이에요. 십팔 인치 휠이고 육안으로 봤을 때 큰 기스는 전혀 보이지 않고 정말 이렇게 세세하게 약간 세, 어, 아주 작게 이렇게 좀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편이고요. 이 차량 트레드 보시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. 트레드 아직까지 여유 있고 휠 상태 양호하고, 어, 보시면 여기 살짝의 이런 네, 찍힘이 조금 있네요. 여기 기스 보이고 있고 사이드 미러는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. 사이드 미러 깨끗한 편이고 도어 쪽에도 네, 따로 문콕이나 이런 거 보이지 않고 있고요. 뒤쪽에 휠 보시면 어, 휠 상태를 관리가 잘 하신 것 같아요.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하고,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음, 여기 살짝 이렇게 보이나요? 어, 아닌가요? 네, 먼지 때문에, 네, 먼지 때문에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안쪽에 보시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뭐 캠핑하시거나 레저 활동 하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차량이고요. 차량 한번 들어볼까요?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음. 네, 그리고 일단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네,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는 전기 소켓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안쪽으로 가볼게요. 안쪽에는 이제 블랙 시트로 들어가 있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이제 이 열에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지금 좌석 뒤에 네트로 이제 되어 있어서 뭐 서류나 종이 같은 거 넣어두시기 편리하시고, 그리고 이제 차량 시트 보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Armrest 한번 열어볼게요. Armrest 보면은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공간 같은 경우는 뭐 다리 꼬거나 이러셔도 충분히 넓게 쓰실 수가 있고, 남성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듀얼, 어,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개방감 있게 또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선택 옵션으로 팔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그리고 이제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도어 쪽에 이제 위치되어 있고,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커버로 이렇게 씌워두셔서 관리 좀 더 깨끗하게 잘 하셨던 것 같고요. 버튼 상태나 이런 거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이만 구천사백사십삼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, 왼쪽에는 이제 액티브 에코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터치형으로 이렇게 아틀란 내비 이용하실 수 있고, 감도 아주 좋, 좋습니다. 네, 반응 속도 빠른 편이고요. 아래쪽에 이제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시면 역시나 버튼 관리나 이런 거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. 이천십일 년 차량이면은 그래도 한 십 년이 넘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별로 세월의 흔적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 거 보실 수 있고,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그리고 옥스단자 아이팟, 유에스비 이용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기어 노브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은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차키 이렇게 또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, 전체적으로 보시면 뭐 까짐이나 이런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안쪽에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이용하실 수 있고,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작동 잘 되는지 이렇게 보여드리고, 네, 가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네, 이 차량은 이제 경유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일 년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이만 정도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둘러봤을 때 상태 굉장히 양호한 거 알 수 있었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저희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